고맙습니다. 정리합시다. 자석 가져와. 어, 얼른 가져와. 어, 세아, 얼른 너. 아유, 똑똑해라. 또, 또 갖고 와. 꺼내지 말고 갖고 와. 갖고 와. 아니야, 그만 꺼내. 봐봐, 세아처럼 가져와. 얼마나 말. 자, 아이고 잘하네. 정리도 잘하고 우리 아기 천재요. 응? 아이, 갖고 와. 저기 있잖아. 왜요? 저 갖고 오세요. 어, 갖고 와. 앉아버릴게요. 저 말 진짜 잘 알아듣는다. 저 갖고 와서 정리해버리네, 진짜. 또 갖고 오세요. 고맙습니다. 애기가 정리하고 있어, 오빠. 자석만 골라갖고 와. 저 천재요. 이봐, 세아가 다 담았어. 이거 봐. 이봐. 자석만 다 가지고 와.
와,
<laughs> 자석만 골라갖고 갖고 온다니까?
와,
진짜? 얘는 꺼낸다고 난리고 얘는 막 정리하고 있어. 빨리 갖고 와. 또 갖고 와.
천재다, 천재.
<laughs> 봐봐. <laughs> 진짜 천재라니까. 빨리 갖고 와. 오이, 오이 잘하네.
와,
오이 잘하네. 또 갖고 와. 또 갖고 와. 많잖아. 또 갖고 와. 오이 갖고 와. <laughs> 갖고 와, 갖고 와. 아이 담아.
천재, 천재, 천재.
천재, 천재. 천재, 천재. 또 갖고 와. 또, 또, 또. 또 저기 있네. 갖고 와.
천재다, 천재.
갖고 와. 어딨어 또. <laughs> 또 갖고 와.
뭐야?
진짜 천재요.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.
너 얘는 말 천재. 말만 하고 있어.
<laughs> 어. 아이 잘하네. 여기 있다. 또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저기. 저기 있잖아. 갖고 와. 응. 응, 귀찮아졌어 이제? 와, 진짜 훌륭하다. 정말 훌륭하다 우리 아기. 떨어졌어. 어떡해. 떨어졌어. 다시 더. 또 저기 있다. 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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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잖아. 어. 모두 제자리.